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는 제목으로 오늘 새벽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잡기 위해서 추격대를 보냅니다. 사울은 눈에 불을 켜고 각 지방 성읍에 다윗에 대한 정보를 사람들 통해 수집을 하죠. 어제 본문에서 그일라라는 성읍에 다윗이 있다는 정보를 들으니까 사울이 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또 이제 그일라에서 얼른 피신을 합니다. 다윗은 사람 많은 도시 성읍에 있으면 이제 자신의 위치가 노출되고 또 사울의 귀에도 들어가는구나 이것을 알고 이제는 사람 사는 성읍으로 가지 않고 광야로 사람이 없는 곳으로 피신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광야에 나가서 요새나 산골에 머물면서 사울을 피해 다녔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광야 가운데 천의 요새나 또 산골 좀 높은 지대에 있으면서 사울이 오는가 동태를 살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이제 다윗은 사울의 어떠한 모습을 보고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15절 보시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다윗이 보게 됩니다. 한 나라의 왕이 최종의 군대를 이제 이끌고 다윗 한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거예요. 그일라 사건에서도 그렇듯이 온갖 방법을 다 강구해서 다윗의 위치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암살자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을 다윗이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심정은 어떠할까? 무척 긴박하면서 두려움 가운데 불안하고 낙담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죽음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것이 트라우마처럼 다시 떠오르고 마음의 불안감이 엄습하기 시작해요. 이렇게 살아보겠다고 도망쳐봐야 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을까? 의심과 낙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곧 내일이라도 사울과 그의 군대가 쳐들어온다면은 잡혀 죽을 수 있다. 그런 두려움과 압박감이 있었겠죠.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참 모르는 공황 같은 공황 상태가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다윗에게 요나단을 보내주십니다. 16절을 보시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서 수풀로 들어와 다윗을 만납니다. 요나단은 아마도 다윗을 추격하는 사울과 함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을 몰래 만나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의 동행자를 따돌리고 혼자 수풀 속으로 깊은 곳에 들어왔습니다. 수풀이라고 되어 있지만 언어상 본문은 나무가 많은 숲을 가리킵니다. 숲속 깊숙이 요나단이 들어와서 다윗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가 다윗에게 하는 것은 도망치거나 피할 길을 알려주거나 위기를 벗어날 비법을 전수해 준 게 아닙니다. 다윗이 한 일은 다윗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그 16절 마지막에 나와 있죠. 원어로는 이 말이 그렇습니다. 그의 손을 하나님 안에서 강하게 하였다라는 원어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그의 손을 하나님 안에서 강하게 하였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요나단이 그동안 다윗의 그 연약해진 손이 아마 도망다니면서 지치고 좌절해서 좌절감에 빠진 그런 손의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욥기 4장 3절 보면은 좌절에 빠진 상태를 손이 늘어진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윗이 손이 늘어진 자가 되어서 마음으로부터의 어떤 낙담, 두려움에 쌓여서 이 손이 그냥 풀어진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때 요나단이 와서 다윗의 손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의 손을 하나님 안에서 강하게 합니다. 하나님 힘있게 의지하도록 다윗의 손을 요나단이 붙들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17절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에게 지지 못할 것이다. 오늘 본문 전후로 보시면 유난히 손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이따 유념해 보십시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다윗에게 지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격려합니다. 요나단 또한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너의 다음 자리가 될 것이다. 내 아버지 사울도 그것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의 뜻을 사울도 인간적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사울은 그 뜻에 반항해서 계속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고 있다는 어떤 그 믿음의 상황들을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울이 발버둥 쳐도 너는 사울에게 잡혀 죽을 운명이 아니고 왕이 될 사람이야. 그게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격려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마음이 무너진 때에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요나단을 통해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구나. 내가 손 놓고 넋 놓고 가만히 있지 말자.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이 두 손으로 더 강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안에서 힘있게 일어서자. 이렇게 결심과 믿음을 하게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절 보시면, 이후에 보시면 위기가 오게 됩니다. 자기 동족이었던 이 십사람들이 유다지파 사람들이에요. 자기 동족인 유다지파 사람들이 다윗의 위치를 사울에게 고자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십사람들의 어떤 첩보로 다윗이 거의 잡힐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 큰 위기를 앞두고 다윗은 상황과 현상에 상관없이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시편 잠깐 보시죠. 54편입니다. 시편 54편을 보십시오.
다윗의 시편이 많이 있는데요. 시편 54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표제가 나와 있습니다. 시편 54편 표제를 보시면 이런 제목이 붙어있죠. 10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했나이까 하던 때라는 제목으로 이제 시편이 배경이 설명이 됩니다. 오늘 본문 같은 배경이죠. 거기서 참으로 어려운 때입니다. 우리 54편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어떻게 믿음을 고백하냐. 4절 같이 읽으시죠. 54편 4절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나를 도우시고 내 생명을 붙잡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이 위기 상황 가운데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신앙 고백할 수 있도록 요나단을 통해서 준비를 시켜주셨어요. 하나님은 큰 신앙의 시련과 위기를 앞두고 하나님 백성을 준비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1907년도 보시면 평양 대부흥운동이 이 땅에 있었습니다. 1907년, 110년 전이죠. 1월에 장대현교회에서 부흥회를 하게 됩니다. 부흥회 중에 길서조 장로가 앞에 나와서 자기가 아군 같은 범죄를 했다라고 죽은 친구의 돈을 내가 갈취해서 내가 이제 낙하겠다 이렇게 이제 회개를 한 거죠. 그로부터 이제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2개월 동안 계속 매일마다 회개 집회를 하면서 장대현교회 2,000명이 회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 이 회심이, 이 부흥 역사가 어떻게 돼요? 이제 평양에서 개성으로 내려오고 개성에서 서울로 계속 전국으로 퍼져나갑니다. 이제 각 교회마다 교인들이 막 들어차서 부흥운동을 하게 돼요. 아내가 남편 앞에서 내가 간음했다고 고백하면서 회개합니다. 조폭 두목이 호기심에 교회 왔다가 집회에서 회심하게 되고 경찰서에 가서 자수합니다. 일본 관리가 어떻게 됐는지 조사하러 왔다가 이 사람이 회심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이런 부흥의 역사들이 우리나라 가운데 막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더 자유롭게 되고 우리나라가 승승장구하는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바로 일제 식민지 역사가 시작되죠. 일제 강점기 가운데 신앙의 탄압은 심해지고 또 일제 말기에는 신사참배라는 혹독한 우상숭배의 위기가 있어요. 그 후에는 한국전쟁이 있고요. 이렇게 계속된 신앙의 위기가 닥쳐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위기 앞에 평양 대부흥이라는 신앙의 어떤 기적적인 역사를 통해서 그 우리 성도들을 준비시키신 겁니다. 고난의 시기를 앞두고 준비하라, 잘 견뎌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본문에서 다윗이 사울의 추격과 포위라는 큰 위기를 맞닥뜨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도록 요나단을 통해서 신앙적으로 준비시켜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상황과 환경에 맞닥뜨릴 때 휘둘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궁리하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어떻게 이 자기 부존의 상황들을 생각하는가 보니까 요나단은 사울의 손이 다윗에게 미치지 못한다라고 말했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뜻은 제쳐놓습니다. 자신의 방식의 방식대로만 생각하고 상황을 해석하는데요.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첩보를 듣고 이렇게 해석했죠. 23장 7절인데요. 어제 본문에 7절 보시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이렇게 하나님이 내 손에 넘겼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그가 마침 논과 문 빗장이 있는 성에 들어갔다. 이제 갇힌 거다. 그래서 내 손에 하나님 넘기신 것이지라고 오히려 상황을 해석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우리 23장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23장 14절 시작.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어떻게 하셨어요? 그의 손에 하나님은 넘기지 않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매일마다 사울이 찾지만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도록 막으셨습니다. 지금껏 사울이 온갖 수법을 다 하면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지만 다 막으셨어요. 사울이 그것을 어떤 객관적으로 분별력 있게 영적으로 보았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제 바른 길을 가야 하는데 사울은 계속 그것을 부정하면서 자신의 뜻만을 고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사울은 10사람들이 다윗에 대한 첩보를 가지고 왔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21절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길 원하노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복을 자기 마음대로 아무데나 갖다 붙입니다. 사울은 자기의 감정 상태, 즉 긍휼 받기를 원하고 동정받아서 다윗을 죽이고 그로부터 얻는 자기 위안과 안전을 보장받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십사람들도 지금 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사울이다. 사울 편에 빌붙어서 그냥 아부만 하고 있어요. 20절 하반절 보시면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이다. 왕의 손에 우리가 넘길 것이라고 자신만만하게 얘기합니다.
분명 14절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그의 손에 넘기지 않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계속 하나님의 뜻에 반해서 인간적인 작전과 계략으로 노력을 다합니다. 22절에 다윗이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고 하니까 우리는 더 철저하고 교묘하게 작전을 짜고 수행하자 하는 거예요. 너희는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고 누가 그를 보았는지 철저히 알아봐라. 그가 숨은 지형까지 다 정탐해서 보고하라. 구체적인 지시를 사울왕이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충분한 정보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해요? 이번에 사울이 이제 출동에 가면은 반드시 잡을 수 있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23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자신있게 말하죠. 그가 이 땅에 있으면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유다 몇천 명 가운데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 확신일 뿐이에요. 세밀한 전략을 짜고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사태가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요. 사울도 철저히 준비한 만큼 다윗이 이번만큼은 쉽게 도망가지 못합니다. 마온 황무지까지 추격합니다. 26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면은 다윗은 산 저쪽으로 피하는 정도로 사울이 가까이 따라붙었어요. 다윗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위급하여서 급히 피하려고 합니다. 사울은 산을 에워싸는 포위 작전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이제 다윗을 코너로 몰아넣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돼요? 조금만 있으면 다윗을 잡을 형국입니다. 사울은 속으로 거봐라, 내가 이겼다. 내 말대로 되었지. 내 생각대로 내 작전이 됐지. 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는 것이죠. 27절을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생각지도 못하게 블레셋 사람이 땅을 침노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큰일 났다는 거예요. 그냥 작은 국경을 침입한 국지전 수준이 아니라 아마 큰 규모의 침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조금만 더 하는 마음을 하고 있는데 너무 급하니까 블레셋 사람을 치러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셀라 하마느곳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하죠. 분리의 바위라는 뜻으로 많이 해석합니다. 거의 다 잡은 바위산에서 사울과 다윗이 분리되어서 각자의 곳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담은 지명입니다. 이런 역사적 사실에서 이제 이 지명이 주셨는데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사울이 제 아무리 자신의 손이 강하고 자신의 손에 넘겨졌다라고 자신만만하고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고 자기 편들어주고 또 모든 전략을 완벽하게 짰다. 그래서 내가 이겼다라고 확신하더라도 결과는 누구에게 달린 거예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 말씀, 우리 본문 말씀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 주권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현실적으로 인간적 상황이 아무리 사울에게 유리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반면에요, 다윗에게는 모든 상황과 환경이 불리합니다. 당장 잡힐 것 같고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께 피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셔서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이 무엇이냐를 보여주셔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이 말씀을 붙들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어요. 우리 베드로전서 5장 6절 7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과 7절입니다. 신약의 베드로전서입니다. 5장 6절 7절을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이에요. 자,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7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역전시켜 주실 것이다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하루 염려가 있을지라도 맡겨버리십시오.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모든 주권과 다스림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달려있음을 오늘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크신 역사 가운데 일하고 계시지만 우리들은 눈앞의 환경에 일희일비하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다윗처럼 상황만을 보고 그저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반대로 사울처럼 자기 능력과 가진 것에 만족하여 교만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말씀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힘있게 의지하여 그 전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신실한 믿음의 백성으로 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